파워축구! 파워축구 재생 목록으로 FA컵 3라운드 8경기를 만나보세요. 파워축구! 예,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믿음 가는 세제믿윤 윤성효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2020 K3 리그 챔피언 부천FC입니다. 김천상무에게 패배를 거뒀지만 어쨌든 이번 FA컵은 확실한 만전을 기하고 있죠. 구단 전력 비교하면 김해시청이 스쿼드 사이즈에서 부천에 한 명 앞서고 몸값 총액은 부천이 역시 앞섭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김해시청은 용병을 3명 보유하고 있고 부천은 2명, 평균 연령은 거의 25살에 가까운 걸로 보여지고, 김해시청은 작년 K3 리그 챔피언 트로피 하나 있고 양팀 다 국가대표 레벨 선수는 없습니다. 최근 FA컵 맞대결 전적이 있습니다. 부천이랑 김해시청은 2015년 FA컵에서 만났는데 이현승 선수의 결승골로 부천FC가 1대0으로 김해시청을 누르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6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되네요. FA컵은 이래서 흥미진진한 겁니다. 공격 포인트 탑3를 보시면 김해시청은 김창대, 하마조치, 김재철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고, 부천FC는 박창준, 장현수, 크리슬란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양팀 최다 출장자 탑10을 보시면 김해시청은 주한성, 골키퍼 차강, 박성우, 김민식, 김민석 선수가 나란히 출장하고 있고, 부천은 박준희, 윤지혁, 전종혁 골키퍼, 김정호, 장현수 선수 순으로 경기 출전 비율 시간이 나타났습니다. 부천이 두 경기 더 했어요. 예, 김창대 2골, 박창준 3골, 하마조치 1도움, 장현수 2도움, 국가대표 선수는 김해시청 없고 U23 레벨로 김강산 선수가 경기는 뛰지 못했지만 주한성 선수가 김해에서 많이 뛰었고 박준희 선수가 부천에서 많이 뛰었고 몸값은 크리슬란 선수가 유청윤 선수의 2배. 최근 5경기 FA컵 전적을 보시면 김해시청은 나쁘지 않아요. 3승 1무 1패입니다. 1패밖에 거두지 않았고 작년엔 경주한수원에게 져서 탈락을 거뒀죠. 같은 레벨이었는데 좀 아쉬웠을 거예요. 부천 같은 경우는 1무 4패입니다. 올해 드디어 1승을 했고, 정말 다 졌어요. 울산 시민구단, 서울이랜드, 부산 아이파크, 상주상무에게 내리 패배를 거뒀습니다. 벌칙부심해야 돼요. 김창대 선수의 공격 포인트는 2개 구단 상대로 2골.
박창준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박창준 선수는 세계구단 상대로 3골입니다. 창대 대 창준. 네, 김창대 선수 제가 알아보니까 올 시즌 김해시청의 주장이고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고 있고 K리그2, K리그1의 경력은 아직 없습니다. 주로 K3 리그에서 뛰었던 잔뼈가 굵은 선수고 2골을 넣었어요. 박창준 선수 원래 풀백인데 포지션 전향해가지고 지금 3골을 넣고 있습니다. 경남에서도 그런 모습 종종 보여줬는데 이제 아예 포지션 변경을 했다고 봐도 될 겁니다. 지난 김천전에서는 명단 제외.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 4-3-3 대 3-4-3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우리의 효맨 세제믿윤 윤성효 감독이 어떻게 믿음직한 경기를 펼쳐줄지 좀 기대를 모으고, 프로에서 뛰었던 배천석 선수 그리고 김은선 선수가 있습니다. 수원에서 뛰었죠. 부천 같은 경우는 뭐 이번 경기를 어떻게 나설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면 망신이란 말이에요. 어쨌든 베스트 11으로 김해시청전 승리를 거두려고 할 겁니다. FA컵 통산 맞대결 전적은 한 번 만났죠. 부천이 한 골을 넣고 이겼습니다. 김해시청 세제믿윤 윤성효 감독이 있는 김해시청을 상대로, 아닙니다. 부천이 도전하는 게 아니라 김해가 도전을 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파워축구.